무려 백오십조 원입니다. 정부가 대한민국 경제의 미래를 걸고 만들었다는 이 초대형 펀드, 국민성장펀드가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 어마어마한 돈, 대체 어디에 쓰이는 걸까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한테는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 걸까요? 오늘 이 국민성장펀드의 모든 것, 제가 속 시원하게 파헤쳐드리겠습니다. 백오십조 원이라니 솔직히 감이 잘 안 오시죠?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의 거의 사분의 일에 달하는 정말 말 그대로 천문학적인 액수입니다. 정부가 바로 이 막대한 돈으로 대한민국의 미래 먹거리를 만들겠다, 이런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건데요. 과연 그 계획이 뭘지 한번 들여다보죠. 네, 맞아요. 국민성장펀드. 이름만 들어서는 뭔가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그래서 그게 정확히 뭐 하는 건데? 라고 물으면 사실 좀 막막하죠. 그래서 오늘 이 거창한 이름 뒤에 숨겨진 진짜 목적이 뭔지, 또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 제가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순서입니다. 먼저 이 펀드가 도대체 뭔지 그 정체부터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누가 어떻게 굴리는지도 봐야겠죠? 그 다음엔 아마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나는 어떻게 투자할 수 있는지, 또 어떤 혜택이 있는지. 하지만 좋은 얘기만 할 수는 없겠죠. 예상 수익률과 리스크, 그리고 비슷한 과거 사례까지 싹 다 훑어보고 마지막으로 그래서 투자해야 돼 말아야 돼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한 최종 체크리스트까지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자, 그럼 첫 번째 순서입니다. 이 국민성장펀드라는 게 도대체 뭔지 그 정체부터 명확하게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국민성장펀드를 한 문장으로 딱 정의하면 이렇습니다. 정부가 앞으로 오 년 동안 백오십조 원이라는 돈을 풀어서 우리나라의 미래 먹거리가 될 첨단 산업을 팍팍 키우겠다는 목표를 가진 정책 펀드. 그러니까 말 그대로 국가의 미래 성장에 우리 돈을 투자하는 거죠. 아니, 정부가 왜 이렇게까지 큰 돈을 쏟아붓는 걸까요? 그 배경에는요, 지금 전 세계가 에이아이나 반도체, 바이오 같은 첨단 기술 시장을 선점하려고 그야말로 총성 없는 전쟁을 벌이고 있거든요. 이 경쟁에서 뒤처지면 우리나라의 미래가 어두워질 수 있다는 위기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성장에 빠진 우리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고 연구개발부터 시설 투자까지 싹 다 지원해서 약 백이십오조 원의 경제 효과를 만들어내겠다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 그럼 이 백오십조 원이라는 엄청난 돈은 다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보시는 것처럼 딱 반반입니다. 칠십오조 원은 정부가 보증하는 공공자금, 그리고 나머지 칠십오조 원은 민간 금융사나 우리 같은 국민들의 투자금으로 채워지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정부 돈이 마중물 역할을 해서 민간의 투자를 쭉 끌어들이는 일종의 민관 합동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모인 거대한 돈을 과연 누가 어떤 방식으로 운영하는지 그 내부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와, 이거 보자마자 머리 아프시죠? 저도 그래요. 무슨 위원회가 이렇게 많고 복잡한지. 근데 괜찮습니다. 사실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가 이 복잡한 걸 다 알 필요는 전혀 없거든요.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
이 복잡한 구조의 핵심은 딱 두 단어, 전문가 심사입니다. 일 단계에서 각 분야의 민간 전문가들이 실무적으로 검토하고요. 여기서 통과되면 이 단계에서 아홉 명의 민간 전문가 위원회가 최종적으로 투자를 결정하는 방식이에요. 중요한 건 뭐다? 이 모든 과정이 민간 전문가 중심으로 돌아간다는 점입니다. 정부 입김은 최대한 줄여서 전문성과 공정성을 확보하겠다는 거죠.
자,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나랑 무슨 상관인데 내가 여기에 투자할 방법은 있는 거야? 있다면 어떤 혜택을 기대할 수 있는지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국민성장펀드의 돈은 크게 네 가지 방식으로 쓰이는데요. 기업에 직접 투자하거나 인프라 짓는 데 돈을 대주거나 아니면 아주 싼 이자로 돈을 빌려주는 식이죠. 하지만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어요. 우리, 그러니까 일반 투자자가 들어갈 수 있는 문은 딱 하나, 바로 저기 보이는 간접 투자 방식뿐입니다. 그러면 이 간접 투자는 어떻게 하는 거냐? 쉽게 말해서요. 정부의 국민성장펀드가 큰 엄마 펀드가 돼서 그 돈의 일부를 여러 민간 자산 운용사들한테 나눠주는 거예요. 그럼 그 운용사들이 그 돈을 가지고 국민 참여형 펀드라는 새끼 펀드 상품을 만들어서 우리한테 파는 거죠. 우리가 가입하게 될 상품은 바로 이겁니다.
그럼 이 펀드에 투자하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첫째, 우리나라의 핵심 미래 산업에 투자해서 그 성장의 과실을 함께 나눌 기회를 얻는다는 거고요. 둘째, 아마 이게 가장 큰 매력이 될 텐데 바로 세금 혜택입니다. 아직 확정된 건 아니지만 여기서 나오는 배당 소득에 대해서는 세금을 아예 안 물리는 그런 파격적인 혜택을 검토 중이라고 해요. 정확한 내용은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에 나온다고 하니 이건 꼭 주목해 봐야겠죠.
그래서 이 상품 대체 언제쯤 살 수 있는 거냐? 좀 기다리셔야 합니다. 타임라인을 보시면 여러 운용사들을 선정하는 절차를 거쳐서 실제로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가입할 수 있는 상품이 나오는 시점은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쯤으로 예상돼요. 아직 시간은 좀 남았네요.
자, 이렇게 투자 방법이랑 혜택을 들어보니까 귀가 솔깃하시죠? 하지만 투자의 세계에서는 언제나 동전의 양면을 봐야 합니다. 지금부터는 수익률과 리스크, 그리고 과거의 비슷한 사례를 통해서 아주 현실적인 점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런데요, 모두가 이 펀드를 좋게만 보는 건 아닙니다. 일부 언론에서는 이미 실패한 정책을 또 재탕하는 거 아니냐는 아주 날카로운 비판도 나오고 있어요.
왜 이런 목소리가 나오는지 그 근거가 된 과거 사례를 직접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비판의 중심에는 이천이십 년에 출시됐던 뉴딜 펀드가 있습니다. 그때도 정부가 한국판 뉴딜이라는 이름으로 대대적으로 홍보하면서 내놓은 정책 펀드였거든요. 지금의 국민성장펀드와 정말 놀랍도록 닮아있죠. 그래서 이 뉴딜 펀드의 성적표를 보면 우리가 앞으로 마주할 미래를 어느 정도는 엿볼 수 있을 겁니다.
이 그래프를 한번 보시죠. 과거 뉴딜 펀드의 성과가 어땠는지 한눈에 들어옵니다. 열 개 펀드의 평균 수익률이 마이너스 삼 점 사사 퍼센트, 원금을 까먹었다는 얘기죠. 물론 십삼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낸 펀드도 있었지만 반대로 삼십 퍼센트 가까이 손실을 본 펀드도 있었어요. 여기서 우리가 얻어야 할 교훈은 명확합니다. 정책 펀드라고 해서 원금이나 수익이 보장되는 건 절대 아니다. 이 점을 명확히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투자하기 전에 이 네 가지 핵심 리스크는 정말 머릿속에 꼭 새겨두셔야 합니다. 첫째, 수익 보장 안 됩니다. 과거 사례처럼 원금 손실 볼 수 있고요. 둘째, 투자 대상 자체가 변동성이 아주 큰 첨단 기술 산업이라는 점. 셋째, 단기간에 수익을 내기 어려운 장기 투자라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원할 때 바로 돈으로 바꾸기가 어려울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알아본 내용들을 바탕으로 마지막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이 국민성장펀드의 장점과 단점을 명확하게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저울질을 한번 해보죠. 한쪽에는 국가의 미래 산업에 투자한다는 명분과 파격적인 세금 혜택이라는 아주 달콤한 당근이 올라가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쪽 저울에는 과거 사례가 보여준 원금 손실의 위험, 그리고 내 돈이 오랫동안 묶일 수 있다는 부담감이 놓여 있습니다.
결국 이 질문에 답해야 하는 거죠. 국가 경제를 성장시키겠다는 좋은 취지와 내 자산을 불리고 싶은 개인의 목표. 이 두 마리 토끼를 과연 함께 잡을 수 있을까요? 국민성장펀드는 우리 모두에게 바로 이 어려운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최종 판단은 나중에 상품의 구체적인 내용과 세제 혜택이 확정된 후에 각자의 투자 원칙에 따라 아주 신중하게 내려야 할 겁니다.